This is Sparta!
저희가 할 게 없는 거예요.
네, 저희 엑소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EXO-K였습니다. We are one! 감사합니다. 잠깐만. 미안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EXO-K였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앤디가 여기서부터 안무를
저희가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그렇게 하면 되겠네. 앤디 할 때
여기서부터 그냥 아예 우리가 시작해서 아니 다섯 개잖아.
앞에 어떻게 한다고?
그다음에 우리 서 있으면 에릭 형 나오면 아 앤디 랩 할 때 저희가 또 나가서 이거 춤을 춰야 되니까.
아, 다른 분은 서
그거 안 하면 될 것 같아.
아파.
앤디야 좀 살살해 아파.
저희 또 첫방 M countdown에서 했던 게 제일 재밌지 않았나.
안녕하세요, 미녀의 샤이입니다.
갈게요. 안녕. 다음 앨범에서 봐요.
그기 전에 잡아줄 수 있죠. 사랑해요 그대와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뭔가
멀어져가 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부상도 많으시고 힘드신 거 알고 있습니다. 저희한테 저희가 힘이 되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난 널 부르고 싶어.
에이핑크 축하합니다.
실감이 안 나서 눈물이 안 나. 왜? 이거 가짜 같아. 야, 이거 신성이야, 신성이 모셔야 돼. 신성이.
Sexy free and single 이제 준비는 완료. Sexy free and single I'm ready to bingo. Sexy free and single I'm ready to bingo.
끝내 그대 have a good time.
Sexy free and single I'm ready to bingo.
I'm so curious, yeah. I'm so curious, yeah.
Tonight, SHINee's in the house. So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for SHINee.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for SHINee. 시간마다 널 볼 수 있게 시간이겠지. 너의 맘이 내게로 지금부터 셋까지 세게. 1, 2, 3, 2 more time. 다시 때쯤 내게로 Come back girl, come back girl, it's alright. Come back one more time.
지금 나냐 기다려볼래. 좀 더 바라볼래.
하나, 둘, 시작. 아시면서 저희보다 음역대가 높으신 것 같은데요? 이미
나의 애인이 돼주길 바래요.
바로 가자.
나의 돼주길 바래요.
아이스크림 먹고 올게요. 더 먹을래?
난 녹차야.
녹차 입 갖다 줘. 뭐 먹을까요? 하나 드실래요?
네, 괜찮아요.
진짜요? 에이, 후회할 뻔했다.
이거는 소원을 이루게 해주는 마법이에요. 마법 주문. 울트라 팩트 스무스.
<laughs>
민망하다. 어? <laughs> 쇼크. 울트라 팩트로스. 죄송해요.
Music makes one. Mnet.